안녕하세요. 리플 홀더분들 용왕입니다. 지금 리플이 뚜렷하게 거래량이 좀 들어오지 않고 있다 보니까 리플의 움직임 자체가 굉장히 재미없게 느껴지시죠? 근데 이럴 때일수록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에서 또 매수를 해본다라고 하면 진짜 싸게 살 수 있는지, 그리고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은 얼마에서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 오늘 좀 정확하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홀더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이 코인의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가격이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근데 이유는 정말로 단순합니다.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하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인데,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거는 매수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근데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매도를 해 주어야 되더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 리플을 3,100원일 때도 당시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근데 절대로 까먹으시면 안 되는 가격대는 3,500원의 가격대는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왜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었냐면, 제가 이 리플을 계속 오랫동안 영상을 촬영을 해오면서 사실 3,000원이라는 가격대가 굉장히 지겹게 느껴지셨던 분들 아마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3,500원의 가격대를 지나가면서부터 거래량이 빵빵 터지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3,500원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파를 몇 번씩 시도했었죠. 근데 이럴 때마다 대부분이 다 매도를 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3,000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이 3,500원에서 정말 많이 매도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리플 홀더분들한테도 그런 실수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서, 물론 지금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지겹다라는 거는 인정하잖아요, 우리가. 그러면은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만 놓치지 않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홀더분들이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홀더분들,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는요, 진짜 단순합니다. 바로 과거에 사람들이 많이 거래를 했었던, 즉 거래량이 터졌었던 구간이요. 지금 현재로서 대략적으로 선을 잡는다고 하면은 한 이 정도? 네, 가격대를 찝으면은 4,300원 정도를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요 4,300원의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사실 조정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미리 해드렸던 거 아세요? 4,326원일 때 제가 뭐라고 했었냐면은, 지금 돈이 들어오고 있어요? 안 들어오고 있어요? 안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XRP를 제가 걱정하는 게 뭐냐, 얘가 거래량이 안 터지잖아요.
홀더분들, 얘 앞쪽에서처럼 이런 식으로 다시 슬금슬금 내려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어요? 라고 하면서 분명히 당시에 얘기를 드렸죠. 언제 이 영상을 촬영을 했냐면 3일 전 9월 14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로 어떻게 됐어요? 그냥 슬금슬금 내려오고 있죠. 막 갑자기 막 이런 식으로 급락이 나오진 않아요. 이거 급락은 솔직히 정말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아, 결국은 조정을 받는구나 라는 부분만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게 여기서 재미난 게 뭐냐면 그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을 어떻게 활용을 하냐. 자, 거래량이 안 터져요. 우리가 밑에서 잡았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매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얘가 하락하잖아요. 그러면 이 하락하는 과정에다가 배팅해가지고 우리 양방향에서 수익을 먹자고요. 저는 지금 이 리플이 실제로는 계속 4,000원이라는 가격하고요. 여기 4,300원 있죠. 여기 가격 안에서 계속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 여기 올랐을 때, 그러니까 떨어졌을 때 싸게 매수, 올랐을 때 거래량이 터지나 안 터지나 이것만 계속 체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홀더분들이 다 사실 되게 힘들어 하시는 게 이런 식으로 갑자기 조정을 줄까봐 가만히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 하락을 통해서도 저는 배팅할 수 있는 방법들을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는 계속 공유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XRP 홀더분들께서도 꼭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조금 더 나는 싸게 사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 저는 대략적으로 뭐 4,100원 정도 걸어두시면은 충분히 싸게 살 수 있는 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4,100원. 물론 4,000원의 가격도 괜찮습니다. 저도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싸게 살라고 지금 계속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구독 버튼을 눌러주셨으면은 말씀을 주세요. 여기 제 전화번호 있거든요. 010-4496-4022. 그래서 여기 전화번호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은 우리 리플 구독자분들한테는 이 매수에 대한 타점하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좀 더 싸게 살라고 기다리고 있는 입장이지만 여기서 추가적인 조정이 나오더라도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차피 막 급락이 나오진 않아요. 대신에 하락에다가 우리가 또 배팅을 해가지고 수익을 가져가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대신에 여기서 주의하실 게 있습니다. 결국은 이 박스권 안에서 지금 리플이 움직이고 있으나 박스권을 돌파하기 시작을 하면 그때부터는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네, 저도 그거를 계속적으로 지금 집중하면서 대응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4,300원의 가격을 돌파를 하면은 그 다음에 중요한 가격은 4,500원이라는 가격 절대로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에이셔라는 코인도 공략을 했었죠. 좀 급등 코인 중에 하나였는데 당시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얼마에서 우리가 따라 들어가야 되냐면 현재 71원인데 70원의 구간에 찍었을 때 따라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제목은 폭등 확률 99% 이렇게 제목을 달았었고요. 날짜를 보시면 9월 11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9월 11일이 요 네모칸 날짜였었고요. 정말로 70원의 가격대를 지나가면서 거래량이 빵하고 터지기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요때 고가만 86.7원까지 올랐었고요. 약 20% 정도의 급등의 수익이 나왔었던 코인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010-4496-4022입니다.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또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알려드렸던 것처럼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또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위주로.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리플이 횡보의 흐름이 만들어질 때는 철저하게 이 매수 매도에 대해서 확실하게 가져가셔야 된다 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우리 홀더분들 정말 부탁 말씀드릴게요. 막 이런 식으로 갑자기 급락이 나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살짝 뭐 조정은 나올 수 있는데 무슨 뭐 맨날 떨어진다, 막 급락 나온다, 이런 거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지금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 가지고 크게 변동성을 보이지 않는 부분이니까 이것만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용왕이었습니다.